올해 온라인상 가장 핫했던 Q 구구구 H, Q 구구구 HL 삼각대를 구매하신 여러분, 혹은 앞으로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여러분, 지금부터 주목하세요. Q 구구구 시리즈 삼각대는 저희한테 많은 놀라움과 희망을 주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얘한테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는 사실. 일반적인 촬영은 괜찮으나 center column 길이가 짧아서 수직 촬영 삼각대가 아니라 사선 촬영 삼각대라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Q 육십삼이라는 제품을 어쩔 수 없이 연장봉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라이트닝 Q 구구구 H, Q 구구구 HL 수직 촬영 삼각대 연장봉 Q 삼십삼이 출시되었습니다. 굳이 two head를 사용하지 않는데 비싼 돈 주고 이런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딱 내가 필요한 것만, 내가 원하는 물건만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라이트닝에서 연장봉을 출시했습니다. 길이는 삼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일반 촬영하실 때 높이가 아쉽다고요? 이제 걱정은 NO! 연장을 하세요. 연장을 하시고 연장을 하시고 그래도 부족하시다면 하나 더! 근데 이렇게까지 사용하신 분들 계세요? 무한대 연장 가능. 수직 촬영하실 때에도 당연히 연장, 연장, 연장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은하철도 아니 Q 구구구 H, Q 구구구 HL 수직 촬영 삼각대의 단점이 장점으로 변환하는 순간을 목격하신 겁니다. 아직도 그냥 보고만 계시나요? 여러분, 다같이 Let's go!